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오늘 이제 여러분 좀 제가 느긋히 좀 뒤로 제끼고 여러분들과 좀 얘기를 나누려고 하는 건, 어, 원래 이제 캘빈만 그 예정론을 주장한 건 아니라고 했죠. 원래 어거스틴의 그 하나님 주권 사상, 그 주권 사상이라는 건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고 계시다, 하나님이 결정한다, 이제 그 얘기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거에 반대하는 사단의 논리가 뭐냐면 인간도 그 결정의 일부, 어, 숟가락을 얹을 수 있다. <laughs> 이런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 이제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그 이 구속과 인간의 그 여정, 그 다음에 이제 이 우주를 창조하시고 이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육천 년의 역사에 인간이 개입할 수 있는 여지는 사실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예정하셔서 인간을 이제 육천 년을 지내고 이제 곧 세상을 이제 마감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 와, 와 있죠. 그거를 이제 그, 그 브랜든 빅스 목사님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Adam's lease라고 얘기해요. Adam's lease, 즉 아담의 임대계약, 이걸 얘기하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아담이요, 그 물론 뭐 자기가 이제 의도적으로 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사단에게 그 이 세상을 지배하고 다스릴 권한, <laughs> 세상에 대한 주권, 주권이라기 말보다는 뭐 그렇죠, 통치, 이거를 리즈를 줬단 말이에요. 임대를. 그래서 임대계약이 만료가 됐어요. 이제 임대계약이 만료됐는데 문제는 그 임대계약, 그 계시록에서 얘기하고 있는 그 인을 띠게 합당한 분이 나타나셔서 인을 띠는 거잖아요. <laughs> 그게 이제 그 물음의 교리죠. 음. 자, 그래서 그, 어, 아담의 리즈가 끝났으니까 이제 세상을 돌려받아야 되는데, 어, 마귀가 이제 계속 아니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조금만 연장해 주세요. 그거 아니에요. 근데 걔가 연장해 달라는 이유가 뭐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 세상 사람들을 타락시키겠다 그거죠. 자, 이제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종합해 보면 캘빈의 예정교리라고 하는 건 원래 어거스틴의 하나님 주권 그, 어, 맥락에서 얘기를 한 건데, 나중에 이제 캘빈이 스트라스부르라고 프랑스의 그 종교개혁을 일으켰다가 결국은 이제 그 제임스 칠 세가 엄청 핍박을 하는 바람에 프랑스는 구교 국가가 되면서, 어, 결국 이제 스트라스부르에서 수많은 사람이 살했죠. 어, 죽고 살해당한 거죠. 죽고 그 캘빈은 이제 그 스위스로 도망갔다가 다시 이제 네덜란드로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그 네덜란드에서 캘빈 신학교를 세우죠. 그래서 그 캘빈 신학교에서 지금 오늘 좀 잠깐 얘기하려고 하는 캘빈의 예정교리를 자기네들 나름대로, 어, 이제 셋업했다는 튤립, 이거를 어 마치 켈빈이 이렇게 주장한 것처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튤립의 내용을 가만히 이렇게 읽어보면요, 거기에 어떤 문제가 사실은 있어요. 완벽한 게 아니죠. 그러니까 켈빈 신학교에 입학했던 알미니우스라는 사람이 네덜란드 사람이에요. 그거에 대해서 반기를 든 거예요, 나중에. 아, 켈빈의 튤립 뭐가 잘못됐다. 그래가지고 초창기에는 별로 이렇게 뭐 사람들한테 이제 받아들여지지 않아요. 그러다가 이제 마귀가 장난질하는 거지. 알미니안주의를 어, 어느 정도 받아들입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웨슬리안이에요. 근데 웨슬리안이 그걸 받아들이면서도 갈등하는 거예요. 성경에 나와 있는 예정에 관한 하나님의 섭리, 이것과 충돌이 나는데, 뭐 웨슬리안이 뭐 그렇게 뭐 하나님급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 걸 이렇게 주장하다가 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 죽었어요. 근데 그렇게 이제 마귀의 교리나 이런 것들은 그대로 또 답습하는 놈들이 나타나죠. 그래서 어, 알미니안주의를 따르는 감리교가 생깁니다. 이 감리교를 이렇게 유지, 운영, 운영이라고 그래야 돼요. 유지해 나가다 보니까 뭐가 하나 좀 부족한 거 같거든. 어느 게 부족하냐면 성령의 은사 부분, 그 부분이 부족한 거예요. 근데 성령의 은사를 소위 그 웨슬리안 방식으로 설명하기가 애매모호하니까 거기다가 성결이라는 이름을 붙여가지고 소위 성결교단이라는 것을 만듭니다. 그게 그 성결, 한국에 있는 한, 저, 서울시인데 성결교단과 그 다음에 그 감리교 중에 바로 웨슬리안 계통의 감리교는 그게 한 통속이에요. 그래가지고 성결교단이 생기는데 다 이단이지. 문제 많죠. 대표적으로 만민중앙교회라는 데가 이제 성결교단의 그런 그걸 철저하게 율법주의를 받아들여가지고 이제 망해서 그 목사가 간음으로 이제 뭐 엉망진창되잖아요. 저도 그 판결문을 읽어보고 거기 그 교회 그 당시에 제가 한 삼 년 다녔었고 기절할 뻔했습니다. 이야, 이건 생마지, 이건 정상이 아니다. 어쨌든 그와 같은 이야기들을 오늘 조금 음, 뭐 저는 생각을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생각을 해봤는지 또는 이걸 연구를 해봤는지는 모르겠어요. 오늘 그 얘기를 한번 합시다. 일명 켈빈의 예정교리라는 걸 이제 켈빈 신학교에서 켈빈이 주장했답시고 주장하는 것이 튤립입니다. 튤립, T U L I P. 오늘 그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네, 튤립입니다. T U L I P, 튤립 봅시다. 이 튤립은 켈빈의 오 대 강령이라고 주장하면서 T U L I P, 그래서 여기 T U L I P 이 다섯 글자의 머리글만 따가지고 튤립이라고 부르면서 다섯 개의 켈빈의 예정론적 주장이라고 여기다 나타나요. 영어로는 Total Depravity, Unconditional Election, Limited Atonement, Irresistible Grace, Perseverance Saint.
그래서 이거는 이제 완전 타락, 어, 완전히 이제 다 뺏겼다 이거예요. 한마디로 거지 됐다. Unconditional election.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무조건 election을 하시는 거예요. 세우는 거예요. uncon 조건이 없어. 무조건 세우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limited atonement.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 사람들이 주장하는 거지. 아니, 누구는 atonement, 이게 이제 구속이에요. 어떤 사람은 죄사함을 받고 어떤 사람은 왜 못 받아? 그랬더니 이제 교리에다가 limited atonement. 그냥 아무나 다 받는 게 아니야. 예정적으로 선택받은 사람만 atonement를 받는 거야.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삐뚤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Irresistible grace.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이 일단 택한 사람은 막 빼도 박도 못하게 그 은혜 가운데 있어서 무조건 구원을 받아. <laughs> 이제 엉뚱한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perseverance of the saint는 뭐 성도를 견인한다는 건 이해가 되죠. 이게 세인트니까. 이게 거룩한 사람들이거든요. 자, 이 튤립에 아주 심각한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이거 잘못 배우면요, 별 희한한 놈 많이 생깁니다. 자, 오늘 이제 그 얘기를 어, 좀 얘기하고 이제 마무리를 지려고 그래요. 옛날에도 한번 했었어요, 제가. 근데 뭐 워낙 많은 사람들이 자꾸 잊어먹으니까 또 제가 올린 게 뭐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수천 비디오가 돼요. 네, 보겠습니다. 자, total depravity라는 말은 전적 타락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제 이 여기에 나와 있는 이제 다섯 개의 꼭지, 요건 뭐 제가 쓴 건 아니고 소위 말하는 이제 캘비니즘을 따라다니는 어떤 신학교 교수가 이제 자기네들은 맞는다고 생각하고 이제 네 개를 이렇게 깔아놓은 건데 이걸 읽어보면 좀 문제가 있어요. 음, 문제가 먼저 네 개를 한번 먼저 봅시다. 사람들, 즉 인간의 인간은 그 타락한 죄성이 매우 깊고 강력하다. 어, 타락한 죄성이 매우 깊고 강력하다요. 한마디로 너무 커서 이 타락한 죄성에서부터 못 벗어난다. 다 타락했다. 다 죽었다. 두 번째는 죄의 노예다. 뭐 이건 맞죠. 우리에게는 자신의 반항과 눈먼 상태를 극복할 도덕적 능력이 없다. 알미니안주의는 뭐라 그래요? 알 수 있다. <laughs> 어, 그래서 이게 이제 그 노예 의지라는 거예요. 절대 이 죄에 대해서 뭘 알거나 그 뭐 상태에서 이게 벗어날 방법이 없다. 세 번째가 뭐냐면 자신에게서 자신을 구하지 못하는 무능력. 한마디로 자기가 자신을 구할 수 없다. 전적으로 하나님 은혜로 를 주셔야만 이렇게 구원이라고 하는 과정을 거칠 수밖에 없는 존재다. 그 다음에 이제 은혜, 그레이스. 오늘 여기서 이걸 좀 길게 얘기할 건데, 은혜만이 우리의 반항, 하나님께 대적하는 반항을 이기고 우리에게 보는 눈을 주시며 우리를 구주께로 유효하게 이끌어낼 수 있다. 자, 그런데 이 내용 네 가지를 이렇게 읽어보시면요, 여기에 우리라고 하는, 인간성이라고 하는, 인간의 존재라고 하는, 인본이라고 하는 부분이 여기 짙게 깔려 있어요. 그 관점에서 전적 타락을 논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배운 사람들은 뭘 인정을 안 하려고 하냐면 인간의 저 타락한 죄성이라고 하는 부분의 본질적 의미, 영적 의미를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소위 말하는 Reformation, 즉 개혁주의 교단, 개혁주의 교회, 개혁주의 신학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그냥 인간 안에 한마디로 똥물로 쪄든 그런 죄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먼저 저게 문제가 뭐냐면요. 타락한 죄성이 더러운 것처럼 붙어 있는 게 아니라 그 죄성을 지배하는 마음의 지배자, 마음의 생각을 넣는 존재, 육체의 본능을 따라 생각을 집어넣는 구습을 따르게 하는 존재가 사탄이에요. 악령이에요. 한국말로는 귀신입니다. 그러면 걔네들이 얘기하는, 걔네들이 우리에게 주는 것을 왜 저항을 하지 못하느냐? 의지적으로 부분적으로 저항하죠. 그러나 사단은 보지, 보이지 않는 존재들이고 그들의 강력한 진을 따라서 우리의 조상들, 우리의 아버지, 우리의 윗대들이 지어놓은 그런 아주 유전하는 망령된 행실이 우리 안에 있고, 그 망령된 행실이 어렸을 때부터 그들에게 하나의 생각과 자기 내면의 어떤 것으로서 일에 인이 배겨 있기 때문에 거기서 벗어나야 된다고 하는 어떤 새로운 지식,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지식에까지 새롭게 함을 입지 못하면 못 벗어나요. 그런데 저런 논리로 치면 저게 이제 저기서 변증, 이제 뭐야, 기독교적 변증법이 나오는 거, 변, 변증법이래. <laughs> 변증론이 나오는 건데 저렇게 설명하면요, 듣는 놈이 아무도 이해를 안 하는 거예요. 뭐라고 그러냐면 나도 할 수 있는데, 아, 뭐 죄성 뭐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뭐 성, 성선설 아니야? 성선이든 성악이든 간에 그 마음을 지배하고 거기에 생각을 넣을 수 있는 그 존재가 바로 사탄인 겁니다. 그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그 아비가 마귀예요. 개로 말미암아 저 우리 속 안에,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을 잊어버린, 이제 우리는 영이 아니고 육체가 된 자들에게 그것을 이용해서 사람을 타락시키는 거지. 무슨 애매모호한 얘기, 뭐 인간 마음 안에 뭐 죄성이 뭐 어떻게 어떻게 박혀 있어요? 점처럼 박혀 있습니까? 아니면 똥물처럼 박혀 있습니까? 그러니까 저런 말로, 이런 말로 이 전적 타락이, 아, 죄송합니다. 이런 말로 전적 타락이라는 부분을 설명하니까 이해도 안 가고 받아들여지지도 않고 저도 확실치가 않은 거예요. 그럼 우리가 죄의 노예다. 왜 죄의 노예가 됩니까? 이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법에 어긋나는 거죠. 그러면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육체가 하나님의 법대로 움직인다? 그러면 하나님의 종이게? 아니잖아요. 걔네들은 전부 누구의 지배를 받냐면 마귀의 지배를 받고 마귀의 생각을 따르고 마귀가 주는 생각대로 움직이고 그 본능을 따르죠. 그래서 우리는 죄의 노예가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뭐 노예인 게 아니라 속 안에 있는 놈이 죄를 집어넣으면 그대로 움직이는 거죠. 여기 보면 뭐 자신의 반항과 눈먼 상태를 자신이 반항하는지 반항하지 않는지조차도 모르는 거예요. 그냥 자기가 지내오던 방식으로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저거 지난번에도 얘기했, 얘기했죠? 스토이고 스토익 학파, 걔네들 뭐예요? 철학, 자기네들이 옳다고 생각하는 철학, 그리스의 철학, 세상의 초등학문 따라서 그냥 사는 거예요. 뭐 반항하고 뭐고 할 것도 없어. 부분적으로 반항해봐야 지 이익에 맞느냐 안 맞느냐 따지는 거죠. 그리고 눈먼 상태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느냐? 알 수가 없어요. 자, 눈먼 상태인 거를 내가 알려고 하면 그것을 알 수 있는 새로운 존재, 영적 존재, 그것이 바로 네샤마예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그들이 영에 불어넣은, 마음에 불어넣은 네샤마. 그거는 루아흐나 푸뉴마랑은 다르다고 했잖아요. 물론 푸뉴마라는 단어는 네샤마를 포함하고 있습니다만 어, 본질적으로는 히브리 사상, Hebraism으로는 네샤마인 겁니다. 그게 없는 한은 알 수가 없는. 왜 동물이 자기 자신을 인식하고 눈먼 상태인 걸 왜 극복하는 지식을 못 가집니까? 그들에게는요, 네페쉬만 있지 네샤마가 없어요. 주지도 않으셔요. 그런데 이렇게 설명을 해. 이렇게 설명하니까 이제 듣는 놈이 뭐 도덕적 능력이 왜 없어? 어? 자유의지를 가지는데 이따구 소리를 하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자신에게는 자신을 구하지 못하는 무능력. 아니, 자신을 구해내다. 이 구한다고 하는 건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죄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하나님의 atonement, 이것이 우리에게 와야 되는데 죄를 간과하시는 거 해야 되는데 인간이 어떻게 간과해? 죄인이. 무슨 무능력이야. 아니, 지가 능력이 있다면 어떤 능력이 있다는 거야? 이 빼빠를 가지고 막 가려내 그 죄를? 오직 한 가지 방법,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만, 그것이 단번에 드린 제사로만 없어지는 거죠. 아니, 옛날에 번제를 드렸더니 양의 피를 뿌렸더니 갑자기 안에 있던 죄가 그 양의 피로 말미암아 이렇게 희석이 되면서 채워져. 하나님이 없다고 그렇게 정하시기 때문에 그 약속, 하나님의 율법적 약속 때문에 죄가 없어지는 거지 무슨 무능력이야 이런 말이 성립하느냐고. 하나님의 은혜에 전적으로 의존할 수밖에 없는 존재다 할 때, 이때 은혜라고 하는 단어를 무슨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막 뭐 말마따나 그냥 벌렁 누워가지고 코나 후비고 있, 있으면 하나님이 자동으로, 지금 여기 말하는 튜립이 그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동으로 가는 거라고? 그거야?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된 것 첫 번째는 우리 속 안에 네샤마를 다시 살려주시는 것, born again 하는 것. Born again 하기 위해서 내가 뭐 한 게 있어요? 한 게 있기는 있습니다. 먼저 기록이 돼 있어야 되고 생명책에. 그 다음에 회개를 해야 돼요.
근데 이 회개하고 깨닫게 하는 그 부분도 주님이 주시는 거예요. 깨닫도록. 그래서 은혜라는 겁니다. 저 은혜라는 게 무슨 공짜로 뭐 대충 개기면서 뒹굴거리는 건 줄 알아. 그래서 은혜에 전적으로 의존할 수밖에 없다. 맞습니다만, 맞습니다만, 마치 인간이 아 저게 은혜지, 아 은혜에 의존해야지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새로운 피조물로 완전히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짐승이었는데 네샤마를 다시 살려주심으로써 인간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아직도 뭐가 남아있어? 옛 구습과 옛날 걸 따르는 초등학문과 그것이 편하다고 하는 것이 아직 남아있잖아. 거기에 그것을 그대로 수행하려고 하는, 수행하라고 하는 마귀의 생각이 들어올 때 그것을 어떻게 이깁니까? 바로 네샤마가 깨달아서 양심으로 그걸 할 수 없지 라고 하는 그런 결정을 해야 돼요. 그냥 가만히 이렇게 했더니 뭐 결정도 하나님이 해주시고 다 하는 건 줄 알아요? 택도 없는 소리를 자꾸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은혜로만 보는 눈을 준다. 이건 맞죠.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이끌어 갈 수 있죠. 이건 맞아요. 네 번째만 맞아. 나머지는 문제가 있어. 또 봅시다. 두 번째가 무조건적 선택이에요. 하나님의 선택은 값없는 은혜의 무조건적 행위다. 어, 무조건적 행위다. 은혜의. 자, 하나님이 이제 선택을 했다. 그 선택한 사람들이 사실은 맞습니다. 이 말은. 어, 어떻게 선택을 하셨냐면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이 선택된 것이 아니고 부르심을 받을 대상이 적혀 있는 거예요. 그 사람 외에는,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 외에는 어떤 경우도 구원이고 용서고 안 돼요. 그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려고 하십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때가 돼서 그 사람에게 눈과 귀, 귀와 눈과 어, 이 마음을 고칠 때, 도시려고 하실 때 은혜로 하나님이 네샤마를 살려주셔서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부르십니다. 근데 부름대로 전부 택함을 받아? 부른 자는 많으나 택함을 입은 자는 적도다 그랬잖아요. 무조건 불렀는데도 그냥 뭐 저 또 화장실이나 가고 뭐 어? 대변이나 놓고 이런 인간까지 하나님이 끌고 가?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러면 그게 자유의지야? 아유, 죄를 무상히 여기, 무심히 여기고 그 죄를 선택할 수 있는 건 그의 자유의지예요. 죄는 자기가 선택할 수 있어. 근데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의 그 어떤 그 주권, 이건 자기가 선택할 수가 없지. 자, 세상이 시작되기 창세전에 주어졌어요. 생명책에 기록돼 있어요. 그런데 생명책에서 지우는 자들은 뭐야? 생명책에 기록돼 있어. 근데 생명책에서 지워. 근데 여기는 무조건 선택이 뭐냐면 일단 됐으면 안 지운다는 얘기예요. 창세전부터 그 사람들 택했기 때문에 뭐 별짓을 다 하고 개차반을 치고, 아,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무조건 택했으니까 다 구원해야 돼. 남은 자만 구원한다고 돼 있잖아요. Remnant. 세 번째는 맞아요. 죄의 굴레에서 건짐을 받고 그 인도로 회개하고 예수를 믿어 구원에 이르는데, 이때 회개하고 예수를 믿는 그 선택이 인간에게 있어요. 하나님이 부르실 자들에게 그거를 선택할 수 있도록 주시는 거예요. 근데 선택 안 한다. 계속 인도에 갑니다만 그래도 안 하고 개긴다. 죽고 맙니다. 자꾸만 죄 짓고 그러면. 그럼 무조건 속죄 돼? 말도 안 되는 소리 자꾸만 해. 또 봅시다. 제한속죄. 이 제한속죄라는 말 자체가 말이 안 돼요. 보세요. 예수님이 이루신 속죄의 효력은 특정한 사람에게만 제한된다고, 제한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면 이것이 가지고 있는, 어, 이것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속죄는 모든 사람이 다 받을 수 있느냐? 받을 수 있다고 주장하는 거야. 제한적 속죄는. 아니, 짐승도 속죄가 일어나? 어? 그러면 소나 돼지나 개나 전부 속죄가 일으킬 수 있어? 하나님이 택한 적이 없는 사람은요, 짐승이에요. 존귀에 처하지만 사람은 깨닫지 못하는 자는 뭐라고 돼 있어요? 짐승이라 그랬잖아요. 그런 짐승은요, 어차피 버리기로 예비된 그릇이에요. 그래서 제한적 속죄다라고 하는 이 논의 전에 제가 지금 두 개만 썼는데 이 논의가 길어요. 그 긴 논의 안에 뭐가 있냐면 모든 사람이 받을 수 있으나 열 명 있어. 근데 열 명 중에 뭐 여덟 명이, 그러니까 열 명이 다 받을 수 있어. 그러나 두 명만 하나님이 그 효력을 미치게 해준다. 이런 얘기예요. 열 명이 다 구원받는 게 아니야. 그 중에 여덟 명은 버리기로 예비된 total depravity, depravity. 거기에 해당되는 자들이야. 두 명만 택함을 입은 자들로서 속죄가 일어나지. 어쨌든 제가 그것만 골라 썼으니까 얘네들이 얘기하는 제한적 속죄가 맞는 거 같잖아요. 근데 요거는 맞는데요. 얘네들이 주장하는 그 거지 같은 얘기는 안 맞는 게 줄줄이 나옵니다. 지멋대로 인간적으로 지멋대로 쓰고 앉았어. 마지막 부분 봅시다. 아, 하나, 불가항력적 은혜. 이 말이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인간이 이렇게 저항을 하는데 어, 자격 미달의 반항자라 해도 하나님이 그를 값없이 구원하기로 택하셨으면 때가 되었을 때 그분의 구원의 은혜가 어, 그 저항에 놀랍게 이긴다. 웃기고 앉았네. 아니, 디모데 사 장 일 절에 그 김성수 목사도 그건 얘기하지 않더구만. 엉뚱한 소리 하더구만. 사 장 일 절에 성령이 밝히시길 어떤 자들이 마지막 때는 믿음에서 떠나 이렇게 돼 있잖아요. 돈을 사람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는데 이걸 사랑하는 자들이 믿음에서 떠나 이렇게 돼 있잖아요. 뭘 불가항력적 은혜야. 어? 성령을 모독하면 다시는 속죄하는 제사가 없다는데 고의적으로 어? 임의로 죄를 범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다시 못 박는 거라는데 그거는 예가 없는 거야? 불가항력적 은혜를 받은 사람은 그런 일을 안 일으켜? 그럼 뭐하러 얘기해?
핵dom수를 자꾸만 해. 그러니까 이 인간들은요, 이 세상에 존재가 딱 두 개야. 성령 받은 사람, 그래서 이제 이 튤립에 해당되는 사람 다 죽을 놈. 이 두 종류밖에 없어. 아유, 이 가짜야. 이 가짜들아. 그 속 안에 성경 안에 봐라. 얼마나 많은 종류가 있니? 입성하지 못하는 자, 성 바깥에서 울며 이를 가는 자, 지옥에 떨어질 자, 어? 또 뭐가 있어? 어? 불 가운데 구원을 얻은 자 같은 자. 종류가 많은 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 지 혼자서 단순화시켜가지고 사람들로 하여금 막 헷갈리게 하고, 이것도 마귀에게, 이거 자꾸만 주장하면요, 마귀에게 농락당합니다. 맞는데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에 의해서 움직이는데, 그렇다고 해서 불가항력적으로 은혜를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거는 아들로 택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래서 종과 아들, 종과 친구를 구별하잖아요. 예수께서. 종은 어, 주인이 하는 일을 알 수 없지만 친구는 다 안다고 그러잖아요. 종류가 둘이 있는 거예요. 또 제사장과 왕 두 종류가 있잖아요. 너희를 하나님이 제사장으로 택했고 또 하나는 왕으로 택했다 그러잖아요. 왕이 뭐예요? 아들이죠. 제사장은 뭐 종이죠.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성도의 견인. 저는 뭐 성도의 견인은 맞다고 봐요. 근데 한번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은 모두 믿음에서 승리한다. 저는 말 그대로 성도예요. 세인트. 이게 뭐예요? 거룩한 사람들. 어, 엉뚱한 데 갔어. 그래서 원수에게 끝내 굴하지 않고 믿음으로 인내한다. 요 성도라는 건 하나님의 아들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을 반드시 견인한다. 그거는 뭐 백 퍼센트 전 믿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아무나 믿음에서 떠난 자까지 견인한다. 그건 말이 안 돼요. 성도들만 견인하죠. 하나님의 아들들만 견인한다는 얘기. 네. 자, 이제 뭐, 뭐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많이 하시니까 뭐 문제가 있으면 저한테 어, 뭐 메일이나 주세요. 저는 어, 저게 뭐 캘빈의 튤립이 있다 없다도 잘 몰랐어요. 그러다가 신학교에 갔더니 이제 그 조직 신학 교수가 그거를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들어보니까 뭐 맞더라고요. 근데 제가 있던 그 성서대학교 가짜야. 그 신학교 가지 마세요. 가짜 신학교들, 가짜 교수들이 버글버글해요. 그런데 이제 거기에 뭐 신학학 교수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튜립이라는 건 백 퍼센트 어, 그 칼빈이 내놓은 교리는 아니다. 뭐 그런데요. 별로 관심은 없었는데 후에 이제 제가 뭐 신학교 다니면서는 아니고 이제 깨달았던 얘기들을 저런 것과 비교를 하다 보니까 어, 좀 문제가 있구나. 그러면서 가는 건데 뭐 제가 다 옳다는 건 아닙니다. 틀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바꿀게요. 네. 디지털 목자 최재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